이전 방송에서 제가 삼국시대의 황제를 얘기하면서 사이코패스에 가까운 유비, 나르시시스트에 가까운 조조, 소시오패스에 가까운 손견이라는 인물평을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저런 삼국시대의 세 나라 중에 진짜 개인의 능력으로 한 계단씩 이렇게 차근차근 밟아가면서 하나의 왕조를 만들었던 유일한 왕조를 저는 손견, 손책, 손권으로 이어지는 오나라라고 생각하거든요. 촉나라의 유비는 이제 계속 이전 편은 유비 편에서도 계속 얘기 드리고 있지만 지금은 거짓말에 가까운이라고 하는 말로 표현하지만 저는 거짓말을 하고 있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촉나라의 유비는 앞으로 봐도 뒤로 봐도, 그러니까 거꾸로 봐도 그냥 구라쟁이에 가까워 보여요. 그 거짓말이 가능했던 거는 단지 유수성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인 거고, 이전 편에서 제가 자세히 설명드렸지만 다시 한번 얘기 드리면 유비가 자기의 조상이라고 하는 환, 황가의 혈통이 이렇게 되는 거야. 육 대 황제 효공황제의 아홉 번째 왕자였던 중상정왕 유승의 서자였던 오남 육성우 유정의 그 유정은 황실에 내야 되는 세금조차도 내지 못해서 이미 삼백오십여 년 전에 이미 그때 황실의 기록에서 배제되고 평민이 되어버린 자였거든. 근데 그 자손이라는 거야, 이 유비가. 그걸 무려 삼백오십여 년 후에 이십구 대 영제시대에 떠벌리고 다니면서 자기의 정통성을 얘기했단 말이지. 우리가 조선으로 치면 문종이나 세조의 아홉 번째 왕자의 서자였던 오남의 세금을 안 내서 그 오남이 황실 족보에서 끊겨버렸는데 그 당시에 이미. 근데 그 이후에 쭉 흘러와서 고종시절이나 순종시절에 나는 정통 이씨 왕가의 자손이요 하고 나오는 그런 전통성이라는 거지. 그런 자인 유비가 그 당시에 장사치의 뒷배나 마주섰을 것 같은 그런 형석을 하고 있었잖아요. 제가 유비편에서 계속 얘기 드렸잖아요. 지금 이제 편집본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 유비편이 그렇잖아요. 그런 유비의 패거리가 전통성을 팔고 다니면서 촉이라는 나라를 만들었어요. 이게 촉나라라고 하는, 유비의 촉나라라고 하는 나라의 정체성인 거죠. 그리고 또 이제 이건 조조편에 나왔던 거죠. 현대에 무수히 재평가되고 있는 정치 천재라고 지금 우리가 인식하면서 재평가하고 있는 조, 저 조조라는 자 역시 정치적으로 청류와 탁류, 저 십상시와 황제에게 막대한 영향력을 가졌던 할아버지 조등이죠. 그리고 매관매직의 시대에 단순했던 명예직인 관직을 사면서 관직의 가격에 그 당시에 실무가의 열 배라는 일억 천을 주고 아무렇지도 않게 쓸 수 있었던 아버지와 돈이 썩어 문드러 가는 집안에, 그런 집안의 자식이 어린 날에는 무뢰배의 리더로서 고향에서 사병 집단을 거느리면서 다양한 행패와 실전을 경험하고, 나이가 차서는 이런 조조가 말도 안 되는, 그죠? 돈도 그렇게 많고 저 무뢰배라는 사병 집단을 이끌었던 그 조조가 효렴이라고 하는 말도 안 되는 천거를 받죠. 효자이고 청렴하다. 어디에 조조를 어디다가 그 청렴하고 그 효자라고 하는 게 보일까? 아무튼 조조하고는 어울리지 않는 효렴으로 천거를 받아서 이후에 북문의 경비대장을 거쳐서 차근차근 진급해 나가면서 이전 방송에서 표현했던 거, 저 이게 비교를 하면 삼성가의 자제이며 케네디가 이상의 정치적인 자산을 가진 이런 자가 똑똑하기까지 해서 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다를 보여주는 전형이 이제 조조라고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자, 저런 자가 만들어갔던 그 위나라랑, 그죠? 거짓말쟁이의 어, 장사치의 뒷배나 봐줬을 것 같은 유비와 말도 안 되는 영향력을 가져 있는 집안의 자손으로서 똑똑하기까지 해서 만들어냈던 위나라랑 지금 말하고 있는 이 오나라, 총구석으로 보이는 장강 이남의 작은 가문의 손견, 손견이 뭐, 뭐 손자의 자, 그거 아이 그거 아니라니, 그거 아닌 것 같다니까. 아무튼 어렸을 때부터 동네와 주변을 헤매고 다니던 그 무뢰배 집단으로서의 사병이 아니에요. 유비도 무뢰배 집단으로서의 사병이었어요. 유비가 갖고 있는 정체가, 조조도 저번 방송에서 얘기 드렸다시피 무뢰배 집단을 이끌고 갔던 그게 중앙 정규군이랑 합쳐지면서 유비, 그러니까 조조의 군대가 된다 그랬잖아요. 그 사병과 그 중앙군 그 사이에 있는 어딘가가 조조가 갖고 있는 정체거든. 근데 오나라의 이 손견은 진짜 말 그대로 무뢰배 집단의 사병이 아니라 주변에 방을 붙여서 병을 모집을 해서 그 모집병을 중심으로 사병을 만들어 갔어요. 그래서 그 사병을 가지고 해적을 잡고 반란을 진압하면서 차근차근 성장하고 그 기반을 만들어 갔거든요. 그런 손견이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전투 중에 이제 비명행사 하잖아요. 그리고 그 장자가 또 그렇게 꺾였던 그 무리들을 다시 심기일전 다시 밑바닥에서부터 차근차근 기반을 조금씩 만들고 찾아오고 해가면서 만들어가고, 그러면서 이제 나라를 넓히고, 그러다가 또 형도 비명행사하죠. 그리고 이제 동생 손권이 그 기반으로 운영을 만들어냈던 나라가 저 오나라라는 거지. 그러니까 거짓말쟁이에 가까운 유비가 갖고 있는 그 말도 안 되는 정체성으로 만들어진 촉나라랑 당시 엄청난 가문의 자손이었던 조조가 만들었던 위나라랑 이렇게 바닥부터 박박 끼면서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갔던 개인의 능력과 집안의 능력으로 이 모든 역경들을 뚫고 뚫고 뚫어서 기어이 나라를 만들어가는 것이 한 나라의 창업으로 간다 본다면 가장 나라답게 만들어간 것이 저 오나라로 저는 보이는 거죠. 여러분은 어떻게 예, 보이시나요? 물론 저는 영웅 따위엔 일 그램의 감정이입도 안 되는 사람이라서 저 오나라의 손가를 영웅으로 재평가하고 싶지는 않아요. 하지만 거짓으로 보이는 그 하나하나의 살을 붙여 나라를 만들어갔던 그 뻥쟁이 유비와 나라의 주요한 형주를 잃는 계기를 만든 오만 불손한 관우와 그 관우를 위한답시고 막 냅다 오나라로 쳐들어갔던 저런 황제, 그죠? 그 유비가 했던 짓이죠. 삼국지에 가장 존경받는 인물을 저 제갈량이라고 하던데, 저도 제갈량을 좋아하기는 하지만 제갈량이 그렇게 이제 앞으로 얘기하면 그 공과에 대해서 다시 얘기를 하겠지만 진짜 현명한 척은 진짜 다 했지만, 자, 국력이라는 밥솥이 있다면 그 밥솥에 있는 남은 찌꺼기까지 탈탈 털어갖고 얘기 드렸잖아. 여기서 깔딱 나간 게, 한중을 깔딱 나간 게 다였던 저, 저 재상, 저런 신하가 있고 저런 황제가 있는 저러한 촉나라는 대의보다는 개인의 욕구가 우선이었던 저 촉, 촉나라는 아니라고 보이는 거고, 그 다음에 출중한 개인의 능력 그 이상을 하늘에서 타고났던 저 위나라의 조조가보다는 적어도 부자 이 대에 걸쳐서 노력으로 삼 대 황제를 만들면서 기반을 차지했던 저 오나라 쪽이 저는 더 가치가 있게 보인다는 거예요. 제가 오빠가 아니에요. 저는 저는 오, 오나라도 싫어요. 저는 영웅 자체를 별로 안 좋아해요. 오늘이 이제 진실이 되어간, 만들어간 거짓이라고 하는 거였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손견이 등장 장면은 나관중이나 저 한족의 기록자, 역사 기록자들의 눈에 정말 어떤 필터가 쓰여 있는지 그 정체를 알 수 있는 등장씬이라고 생각을 해요. 요거는 제가 더 낱낱하게 저, 어, 적벽에서 씹어줄게요.